기가 세다, 약하다 하는 기의 흐름은 사람이 천성적으로 가지는 기운입니다. 이 기운이 약해지면 다른 영적인 존재가 몸에 들어와 이상행동을 하는 현상을 빙의들림, 빙의씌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빙의를 경험한 사람들은 특정한 때에 평소와는 전혀 다르게 마치 다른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하기도 합니다. 현대에 발전된 의학으로도 치료하기 어려운 빙의 현상, 강력한 기를 지닌 퇴마사를 통해 영을 제압하고 끄집어내는 치료를 진행해야 합니다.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빙의 현상, 당신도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빙의 증상, 어떻게 나타날까요? 어깨나 목이 무언가가 짓누르는 것처럼 항상 무겁고 아프다. 남들에게 들리지 않는 환청이 들린다. 혼자 말을 중얼거리며 두서없이 허공에 대고 말을 한다. 뱀의 흉내를 내거나 고양이 등 동물의 흉내를 낸다. 무언가에게 쫓기거나 귀신을 만나는 악몽에 자주 시달리며 쉽게 가위에 눌린다. 스스로 자해를 하기도 한다. 한 장소에 오래 있지를 못하며 오래 머물면 불안해한다. 점집이나 무당에게 가면 신내림을 받으라고 한다. 아픈 몸을 이끌고 병원에 가도 아무 이상이 없다고 나온다. 혼자 있을 때 누군가 자신을 쳐다보는 듯한 느낌이 들며 몸이 서늘해지면서 소름이 돋는다.